우라 얼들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바게트맛 쿠키의 하드모드, 아니 normal mode 훈련소를 달려볼 건데요. 보물은 초코샌드, 생명의 정수, 말랑떡으로 달려볼 겁니다. 저 baguette 모양 젤리 있죠? 변신이 끝난 다음에 하나 더 나오거든요. 그거 먹기 진짜 힘듭니다. 점프, 점프 해주시는데 뭐 방법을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잘 뛰어주시면 돼요. 그게 방법이에요. 여기 TIM E 여기에서 점프 점프 두 번 점프 뛰어주시면 되고요. 타임. 이 젤리만이 먹기 싸움이라서 쿠키에는 특별한 능력이 없어요. 이제 그것도 변신인데요. 잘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여기 노란색 이렇게 M이랑 다 먹어주시고 그럼 자석으로 다 땡기죠? 여기에서 총 10번을 눌러주셔야 하는데 계속 초록색만 누르다가 여기 중앙만 보면서 빨간색이 나오면 빨간색 누르고 계속 초록색 누르다가 빨간색 나오면 빨간색 이 X를 누르는 게 팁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점프! 이렇게 잘 뛰어주시고 중간에서 계속 보시면서 뛰어주시면 잘 드실 수 있어요. 어쨌든 그렇게 뛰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뚝! 이렇게 여기 저기 코인을 좀 느리게 뛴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분홍색만 보면서 생명 그리고 막 보너스 타임의 커피 캔디 맛 쿠키에서는 위가 가장 좋았죠. 여기 무빙 무빙 위쪽이 가장 좋아하는데 여기는 아래쪽이 조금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아래쪽에서 좀 더 편했어요. 네. 어쨌든 이번에 위가 나왔죠. 그냥 달려주시면 돼요. 여기 위쪽에서 무빙 쳐주시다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2 드시고요. 여기 노란색 엄청 빨리 먹어야겠죠. 그래야 이 떡이. 자, 이번에도 계속 누르다가 가운데만 보다가 계속 눌러요. 왼쪽. 그러다가 이제 빨간색 나오면 빨간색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여기 6번 나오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만점. 여기서부터 계속 VV자 띄우시다가 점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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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저기 생명물약 먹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여기 엄청 어려워 보이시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무제공제에서 다 먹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이렇게 띄우시고 자석 드시면서 계속 냠냠. 어쨌든 저 커피 캔디맛 쿠키, 아니 커피 캔디를 <laughs> 바게트맛 쿠키 10번 다 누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계속 누르다가 초록색 계속 누르시고 누르다가 이제 또 X자 나오면은 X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총 10번 눌러야 하는데 행운의 빕니다. 야, 점프 해주셔가지고 왕체력 슬라이드 점프 2번 점프 2번 점프 2번. 어? 한 번이네. What?
2단 점프, 2단 점프. 들어가자. 계속 눌러요. 오, 힘들어. S, X, 점프. 아니, 점프를 X, X, X 많이 나오네요, 이번에. 막변이었는데요. 이제 마지막 가다가 아까 바닥만 잘해주시면 돼요. 여기 부분도 점프. 위에 잘 먹어주시고, 저기 다 먹어주시고, 만두까지 다 먹어주시고, 아니 떡이구나. 어쨌든 다 먹어주시고 알파벳까지 다 드시면 됩니다. 영상이 끝났고요. 오늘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바게트맛 쿠키의 하드 normal mode 훈련소를 달려보았는데요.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울바.